우환, 집안의 우환이 반복이 되고 해도 해도 근심 걱정이 끊일 날 없는 집, 또 금전 풍파 손실이 계속 이어지고 가정불화가 있는지, 부부, 자손 불화, 빙의, 우울증, 공황장애, 방안투서, 급살, 사건, 사고, 정말 죽어야지, 죽어야지. 이놈의 집구석 들어서 내가 이런가, 이놈의 인간 만나지 이런가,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천이십오 년엔 우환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음,
정말 그냥 집이 화목하고, 화목하지 않더라도 우환만 없더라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우환이 종류가 많잖아. 인간이 사는 세상이 백 년도 못 사는데 세상이라는데 뭐 이렇게 지지고 볶고 쌓고 사건 사고 우환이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 더구나 이사한 집, 또 이사 갈 집, 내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 이런. 그러니까 우환이라는 건 사건 사고를 말하는 건 모든, 그러니까 천사 자연재해에서부터 시작해서 재수 없으려니까 자연재해, 비, 바람, 태풍, 지진, 어? 물 이런 거야. 집에 홍수가 나 이런 것까지도. 이게 운이 안 따르려면 그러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집안의 사건 사고, 아픈 사람, 병마, 금전, 애들 빙의, 부부싸움, 집안이 조용한 날 없는 거, 뭐 우환이 끌고 돈이 나가 사건, 이거 있잖아. 여러 가지 모든 통탈 다 조, 종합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이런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게 이걸 갖다 뭐냐면 사람이 살면서 갑자기 계속 우환, 집안의 우환이 반복이 되고 해도 해도 근심 걱정이 끊일 날 없는 집, 또 금전 풍파 손실이 계속 이어지고 가정불화가 있는 집, 부부, 자손 불화, 빙의, 우울증, 공황장애, 방안투서, 급살, 사건, 사고, 정말 죽어야지, 죽어야지.
음, 음,
이놈의 집구석 들어서 내가 이런가, 이놈의 인간 만나지 이런가, 이런 분들 있잖아요. 자, 이제 여기 이제 사진이 나가요. 저기 준비물이 있어요.
음,
저기 뭐야, 그 약재상 있죠?
음.
그 경동시장에 약재상에 가면 이렇게 말린 쑥이 있어요.
경동시장.
그냥 쑥이 아니라 말, 나무로 된 말린 쑥, 복숭아까지 나무, 엄나무, 이 세 가지는 꼭 필요하고 붉은 팥이 필요합니다.
음, 음, 음,
자, 옛날에는 이게 왜 필요하냐면 잡귀 잡 출입문에 걸어 놓는 거예요. 요거 세 가지를 합쳐서 이렇게 그 종이나 비닐 같은 거에다 싸서 출입문에 걸었는데, 이게 왜냐면 잡귀 잡신을 물려내는 거. 팥은 꿈자리 사납고 집안에 우환이 많을 때 두려움을 몰려, 몰아내는 거.
그거 베개 밑에다가 이 팥을 넣어놓으면 되고, 문제의 발생 일어나는 게 없게끔 만드는 비방술. 쑥은 애건액살 매웁게 타서 없애는 거. 가시, 복숭아 나무는 잡귀 잡신은 뭐라는 거. 엄나무는 가시가 돋쳐서 잡귀 잡신이 못 들어오는 거. 애곤액살 퇴치법이죠. 요거를 사서 갖다가 출입문에다 걸어 놓으시면 되고, 잡귀 잡신이 많은 데는 엄나무 세 개를 걸어 놓으면 돼요. 그래서 쑥 대나무를 갖다가 쑥나무 그걸 대가 있는 이파리 있는 것이어야 돼요. 꼭 옛날에는 어떤 식으로 있냐면 황토 혹은 부정을 가신다. 사람이 못 들어. 옛날 시골에서 소가 새끼 났어, 돼지가 새끼 나도 집안에 빨간 옷을 입고 못 가게 왔어요. 놀랜다고. 그래서 우리 집에 붉은 흙을 갖다 놓으면 애건액선을 막고 모든 동토를 막는 데서 빨간 흙을 갖다 놨는데 요즘은 빨간 흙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못 하고요. 또 어떤 지역에는 집 있죠. 지푸라기 집. 요즘은 다 없어지면 지푸라기 집을 대부분의 출입문에다 걸어 놓는데요. 왜 그러나 그랬더니 상문이 없고 우환이 없어라. 그 우리 집안이 아무런 우환이 없게 병마가 찾아오지 마라. 집을 갖다 걸어놓기도 한다는 거. 또 수수깡 있죠. 옛날에 보면 수수깡도 잡귀 잡신을 몰아놨는데 예방법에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시골에서는 이 울타리가 없을 때 두란이라 하죠. 울타리가 없을 때는 집안에 벽이 없잖아요. 벽. 이게 우리가 담, 담이라 그러죠. 담이 없는 것은 수수깡을 갖다가 이렇게 세워놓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수수깡도 비방술에 많이 써요. 이렇게 어, 집안에 우환이 없고 구설, 입설, 구설 많은 사람들 붉은 수수깡이라 그러죠. 진짜 수수깡을 지니기도 하는데 지금은 못 하잖아요. 근데 수수깡도 같이 갖다 걸어놓으면 좋은데 못 사니까 쉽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 놓으면 잡귀 잡신이 안 들어오고 우환을 막고 우리 집안에 더 이상의 쉽게 말하면 우환이 겹치지 않는다는 거, 근심 걱정 없다는 거, 이거를 하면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붉은 팥은 베개, 이게 애군도 물리지만 이렇게 마음에 무섭고 두려움은 눌러져서 베개, 벽에 밑에다가 이렇게 깔고 침대에 깔고 자도 되고요. 이렇게 벽에로 잠을 자도 되고요. 이게 용간, 민간요법이에요. 팥을 뜨겁게 해가지고 배나 이런 데 올려놓으면 붓기도 가라앉고 동상도 가라앉는 게 팥이야. 붉은 색이지만. 그래서 이래 너무 막 붓고 안 좋아 그러면 붉은 팥을 뜨뜻하게 해서 배 위에 올려놔봐요. 이게 붓기도 가라앉고 놀란 가슴도 진정도 된다. 그래서 팥의 효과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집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너무. 그리고 요즘 빙의 공황장애 너무 많잖아. 애들 방에다 몰래 갖다 팥도 갖다 놓고 이렇게 놓으면 조금 그 공황장애라든가 빙의라든가 또 아니면 우울증이 이런 게 좀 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마음의 의안이라도 사서 내년에 이런 비방술을 하셔서 모든 부모님들이 또 편안한 가정에 있는 분이 편안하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비방 비법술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나머지에 안 좋은 거는 누가 상의해야 돼요? 병원 가면 의사, 약국에 가면 약사, 뭐 무속인이 해야 될 때는 무속인 선생님이 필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필요하니까 꼭 칠성암 선생님이 필요하니까 전화를 주시면 그 나머지 외에 안 좋은 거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또 이렇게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비방술을 많이 하셔서 간의 진주 태평하시기 바라고 을사년 꽃길만 걸어서 좋은 일이 많아서 항상 기쁜 일만 많이 있기 바라겠습니다. 꽃길만 걸어가시는 한 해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칠성암 매화보살이었습니다.